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놀고 먹자 코인 시청자 여러분, XRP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XRP 현재 3,600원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00일 가중 이평선 그리고 100일 가중 이평선을 이탈한 상태에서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을 타고 흘러내려주고 있죠. 특히 MACD 같은 경우에 요 시점 바로 MACD 선이 시그널선을 크로스한 시점에 하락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특히 히스토그램 같은 경우에 최고점을 찍지 않고 횡보하는 라인을 그려주면서 하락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히스토그램들의 성향들을 대체적으로 보시면 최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계단 밟기식으로 움직여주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큰 하락 뒤에 횡보하는 라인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RSI도 34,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움직임들이 횡보 또는 하락의 흐름을 더 크게 이어갈 가능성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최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현재 조정의 국면에 들어갔죠. 더 큰 폭의 하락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만히 있고 관망하시면 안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 시점에 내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특히 요새 시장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죠. 자, 바로 미국의 셧다운이 장기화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이 시장의 흐름을 굉장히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파월 연설에 의해서 현재 시장의 분위기 굉장히 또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의 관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리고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꼭 읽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함부로 아무 구간에 진입하지 마시고요. 현재 흐름은 단기적으로 200일 이평선을 확실히 지지를 밟을지 이탈을 하고 더 큰 폭의 하락을 이어갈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점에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 위치하지 않는다면 현재 더 큰 폭의 하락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볼린저 밴드가 확장을 하고 있는 시점에 더 많은 폭의 하락, 바로 3,500원 라인까지 내려갈 가능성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XRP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굉장히 크고 무겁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매물대도 한번 같이 보시면, 자, 매물대 같은 경우에 현재 단기 저항 라인은 바로 4,000원대 형성되어 있고 단기 지지 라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밑에 라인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단기 지지 라인은 3,015원. 자, 요 구간 지금 매물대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작은 거래량, 거래 대금을 통해서 더 큰 폭의 하락을 다시 한번 이 3,000원대 라인까지 내려줄 가능성 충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의 전략을 확실히 가져가고 관망보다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움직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